우와,
언제 먹었다.
언니 다 안 먹었죠?
다 원이 많이 먹고 있네.
응.
이것도 다 이거 뭐 이름이 뭐지?
이건 뭐야?
이 뭐 이름이 뭐야? 이름이 뭐지?
무동아.
<laughs> 무슨 복숭아야?
또또 무동아.
<laughs> 이건 뭐야? 이건 무슨 복숭아야?
토마토.
<laughs> 기, 기억이 안 나요.
이건 뭐야? 이거 뭐야?
다음에
이건 뭐야?
먹고.
이거 뭐야?
언니 발.
<laughs> 원이 봐.
언니 발.
이건 뭐야? 여기 이게 뭐 있어? 이게 뭐 있어? 이게 뭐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또바까지
까치옷이래, 까치옷.
까치옷. 원이도 까치옷 있지?
깜바.
원이 잠바 있어.
까치 잠바 있지? 폴로 잠바.
물을.